오늘 말씀은 표제에 나와 있듯 다윗의 시라고 나와 있는데, 오늘 이렇게 밝히고 있지만 당시의 역사적 상황을 알 수 있을 만한 어떤 구체적인 단서나 표현을 발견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오늘 전체적인 흐름과 오늘 내용상 다윗이 보게 되면 내용상 다윗이 주변 국가의 대부분을 정복함으로써 이제 다윗 왕가의 왕권과 오늘 이스라엘이 더 견고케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지은 것으로 추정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 시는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받은 다윗에게 실제 전쟁에 나아가 승리함으로써 오늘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를 그가 실제적으로 경험한 그 체험을 바탕으로 그의 승리를 하나님의 그 인자와 그 성실에 돌리면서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그 열방의 주권자 되심을 오늘 찬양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시편입니다. 어, 이러한 바탕으로 오늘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일 절에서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라고 나와 있는데, 오늘 주께서 베푸신 은혜가 오늘 다윗에게 스스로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크고 감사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자신의 그 인생 여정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은혜, 또 완전하고 또 신실한 그 보호로 인하여 내가 서 있기에 오늘 하나님 앞에서 찬양할 수밖에 없다, 감사를 올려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라는 이 고백에서 오늘 신들 앞에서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세상의 그 권위자들을 향해서 말하는 것, 열방 중에 그 열왕들 앞에, 또 열방의 신들 앞에서라는 그 의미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즉 다윗은 오늘 그 세상의 많은 그 권위자, 수많은 왕들을 향해서, 수많은 그 지도자들을 향해서, 또한 수많은 그 이방신들을 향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여호와이다, 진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오늘 고백하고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것을 돌아보면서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삶을 이끌어 오심을 통해서 오늘 그는 하나님의 그 크심과 높으심을 보고 그런 것을 보다 보니, 경험하다 보니, 아, 정말 그분이 유일하다, 그분이 온전히 진정한 하나님이다라는 것들을 깊게 깨닫고 또 또한 깊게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는 이것을 가능케 하실 분은 없다라는 것을 오늘 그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절에서 삼 절에서도 추가적으로 그 감사에 대한 고백이 나타납니다.
오늘 이 절에서 보게 되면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그가 성전에서 드리지 않고 밖에서, 그 외에서 결국에 다윗이 전쟁에 나갔을 때에 그 전쟁 가운데서도 성전을 향해서 예배를 드렸을 때 오늘 삼 절에서 보게 되면 간구에 응답하시고 그 내 영혼에 힘을 주어서 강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하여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함에 대한 그 감사로 오늘 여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라는 것에 대해서도 오늘 주의 말씀 또한 주의 모든 이름에 동일한데 그것을 차이점으로 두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과 주의 모든 이름이 동일한 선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그가 표현하는 것은 당시의 상황적인 강조가 있었다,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말씀대로 살았고 또한 자신에게 우리 사무엘에서 사무엘 하에서 보게 되면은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다윗에 대한 그 삶과 또 이스라엘 지키시고 돌보시겠다는 그 약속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가 삶을 돌아보면서 그 전쟁 가운데 승리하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지키시고 돌보시고 또한 그 가운데 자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강하게 만드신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약속에 대한 그 언약에 대한 성취함을 보면서 오늘 그 언약에 대한 크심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즉 다윗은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나아갈 때에 자신의 삶을 지키시고 또한 돌보심에 대한 감사가 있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말씀을 성취하시고 또한 더한 은혜를 허락함에 대해서 오늘 감사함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자신의 삶 가운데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심에 대해 지난 삶을 돌아보면서 오늘 간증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자의 삶을 반드시 지키고 돌보신다라는 것을 오늘 그의 삶을 통해서 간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를 발견한 다윗은 이 감사가 그냥 그 순간의 감사로 또한 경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감사는 다윗에게 있어서 앞으로 살아갈 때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증거이자 확신으로서 계속 그 삶 가운데 남아있고 힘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가 이제 전쟁이 끝났다고 해서 모든 일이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늘 계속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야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님이 자신의 삶 가운데 행하셨던 그 감사한 일들은 그 믿음의 여정 가운데 흔들릴 수 있는 그 자신의 마음 가운데에 흔들릴 때마다 자신을 붙잡아주는, 다시금 결단하게 해주는 내 안에 살아있는 증거이자 확신으로 서는 감사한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고 지금의 자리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이 이 지금의 문제들, 고난들도 동일하게 이기게 하시고 앞으로 또한 그 수많은 그 일들 가운데서 동일하게 하실 그 하나님의 일들에 대한 증거이자 확신으로 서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 우리들도 각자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매달렸을 때, 또한 붙들었을 때 우리들의 삶 가운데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돌아보면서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감사는 그저 감사한 순간으로 그 순간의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계속해서 걸어갈 때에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하는 살아있는 증거로 확신으로 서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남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돌아보면서 감사로 또 찬송, 찬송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고, 그 감사가 우리들의 걸음에 확신과 증거가 되어서 모든 길이 하나님 가운데 속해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돌아와서 사 절에서 육 절까지는 온 세계 열방, 열방을 향해서 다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찬양합시다라는 것들을 오늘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개인의 고백과 찬양에서 이제 열방을 향한 예언적 고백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 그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고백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에서 그들이 주의 입을, 주의 입의 말씀을 들으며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언약을 성취하심을 그들이 듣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세상 열방이 자신을 통하여서 자신 가운데 또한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모든 일들을 그들이 듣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듣게 되면은 그들이 아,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그 삶을 늘 돌아보죠. 자신의 그 목동일 때를 돌아봅니다. 자신의 그 다윗은 목동일 때의 삶을 돌아보면서 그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왕의 자리까지 그 하나 한 나라를 이끌어가는 또 하나님의 이끄심 가운데 그 종으로서 오늘 그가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그의 역, 모든 역사를, 삶에 대한 역사를 돌아보게 되면은 수많은 전쟁을 이기게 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다윗은 그것도 알았고, 또는 이런 자신을 통해서 그런 하나님의 크심이 전해지게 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해지게 되면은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목동이었던 내가 아무것도 전술적이거나 아니 어떤 능력이 없던 내가 전쟁을 이기고 즉 한 나라를 이끌어가는 왕으로서 서 있는 것을 그들이 듣게 되면은 아, 그를 이끌어 가신 그 하나님의 크심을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인정은 결국에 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존재구나 라는 것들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높이 계셔도 낮은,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교만한 자를 아신다라는 것은 오늘 결국에 낮은 자와 교만한 자를 다 아신다라는 건 멀리 있어도 결국 즉 세상의 모든 일을 다 아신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런 고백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알게 되면서 그 안에 살아보니 너무나도 크신 존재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나라는 사람에게만 그 하나님의 크심과 높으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힘이 이렇게 나의, 나의 한 사람 가운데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곳곳에 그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정말로 크신 존재, 전지전능하신 분임을 그가 다시 한번 깨닫고 또 그 가운데 다시 확신 가운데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통해서 전해질 그 하나님의 일들은 그들이 들으면은 모두가 나와 같이 고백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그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너무 크고 높으심을 발견하니 오늘 확신 가운데 서 있게 되는 것이고, 또한 그 하나님으로 인해 그 마음 가운데 감격이 넘치고, 이것은 결코 나 혼자만의 고백으로 끝나기에는 하나님이 너무 크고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모든 열방을 향해서 그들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라는 그런 고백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해서 얼마만에, 얼만큼의 그 확신 가운데 서 있으십니까? 백 퍼센트 가운데 서 있으십니까? 아니면 다른 무언가와 함께 겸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오늘 이 시간 다윗이 하나님의 높고 크심을 바라보았던 것, 또한 하나님을 향해서 그 모든 것을 내어놓고 정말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 마음이 이 시간 우리들 가운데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그 하나님이 크고 높으심이다라는 것, 또한 그 크고 높으심과 그 능력이 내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좁게 있는 것이 아니라 세방, 세상 곳곳 가운데 열방 가운데 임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이 시간 우리들 마음 가운데 새기고 나아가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다윗이 세상을 향해서 선포하는 것처럼 우리들 또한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나의 주변을 향해서 그 하나님의 크고 높으심을 전하며 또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은 오늘 자신을 완전케 하기까지 또 계속해서 이어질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한 확신으로 고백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다 함께 칠 절의 말씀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아멘. 여전히 걸어가야 할 믿음의 여정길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구원하실 것을 오늘 다윗은 확신으로, 확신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확신으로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앞서 나왔던 그 모든 고백들이 그 마음 가운데 증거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던 것, 나를 목동으로부터 이끌어서 승리케 하시고 지금의 자리에 있게 하는 것, 또한 그런 그 증거들이 자신 가운데 남아있기에 오늘 그 하나님이 내가 앞으로 걸어갈 모든 길 가운데 또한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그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실 거다라는 그 믿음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확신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삶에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내가 너를 지키고 있다라는 그 증거들이 너무나도 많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확신 가운데 서 있는 우리가 되어서 오늘 칠 절의 고백이 우리들의 입술에서도 동일하게 확신으로 고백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가운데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일들과 또 함께 삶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우리들의 삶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와왔으며 또 앞으로의 모든 삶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이 시간 겸손하게 또한 감사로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여나 우리들의 그 믿음의 여정이 흔들릴 때에 우리 삶에 존재하시는 하나님의 그 수많은 증거들을 돌아봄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의 길 위에 서고 하나님의 시간 속에 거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 가운데 날마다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며 그것을 세상을 향해서 흘려보내고 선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 가운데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수많은 그 증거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 증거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기억함을 통해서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믿음으로 담대함으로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또 기쁨 가운데 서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감사와 그 기쁨들이 내 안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걸어가는 길마다 또 나의 주변을 향해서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아버지 선포하며 흘려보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